따뜻한 삼월의 봄바람이 교정을 스치며 새학기의 설렘을 실어 나르던 그날, 최소희는 사립명성중학교의 교문을 처음 밟았습니다. 스물일곱의 나이에 꿈꿔온 교단에 서게 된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찼죠. 비록 계약직이지만 정식 발령을 기다리며 성실히 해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교무실에 들어서니 선배 교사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신입 선생님이시군요. 우리 학교는 학부모들이 좀 까다로우니 조심하세요. 동료 교사의 조언에 소희는 고개를 끄덕였죠. 교직 생활이 만만치 않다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요. 첫 수업 시간 이 학년 삼 반 교실에 들어선 소희의 눈에는 스물여덟 명의 아이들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어를 담당하게 된 최소희 선생님입니다. 밝은 목소리로 인사를 건네니 아이들도 활기차게 대답했습니다. 수업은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소희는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외우려 노력했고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말하라고 격려했죠. 그런데 뒷자리에 앉은 김소미라는 학생이 수업 내내 딴짓을 하며 옆 친구를 괴롭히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소미야, 집중해서 수업을 들어보자. 소희가 부드럽게 말하자 소미는 대놓고 인상을 찌푸리며 혀를 찼어요. 선생님이 뭔데 저한테 그래요? 교실 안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소희는 당황했지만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모든 학생이 편안하게 수업받을 권리가 있단다. 서로 존중하며 지내자. 그러나 소미의 표정은 여전히 불만스러웠죠. 첫날부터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한 소희는 앞으로의 교직 생활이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방과 후 교무실에서 학급 일지를 작성하던 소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들을 제대로 가르치고 싶다는 마음, 공정한 교육을 실현하고 싶다는 신념만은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소희의 교직 생활이 시작된 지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학교의 실질적인 권력 구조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민혜진이라는 학부모가 있었어요. 마흔다섯 살의 혜진은 대기업 임원인 남편의 배경을 등에 업고 학교 학부모들 사이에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죠. 혜진은 학급 단체 대화방의 방장이었고 학교 운영위원회에서도 목소리가 컸습니다.
그녀의 한마디에 다른 학부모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심지어 일부 교사들도 그녀 앞에서는 조심스러워했어요. 우리 애들 교육은 우리가 책임져야 한다는 명분 아래 교사들의 영역까지 간섭하는 일이 빈번했죠. 특히 혜진의 딸 김소미는 엄마의 권력을 등에 업고 교내에서 횡포를 부렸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들을 따돌리고 교사의 지시도 무시하기 일쑤였어요. 반 아이들은 소미를 두려워했지만 누구도 선뜻 나서지 못했죠. 어느 날 점심시간 소희는 복도를 지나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소미가 반 친구 한 명을 화장실 앞 구석으로 몰고 가서 너 때문에 우리 반 분위기 망친다며 협박하고 있었던 거예요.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떨고 있었죠. 소미야, 당장 그만둬. 소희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자 소미는 뻔뻔스럽게 대답했어요. 저희끼리 얘기하는 건데 왜 끼어들어요? 그러나 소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친구를 괴롭히는 건 절대 용납할 수 없어. 학생부실로 가자. 그날 오후 교무실로 급한 전화가 걸려왔어요. 민혜진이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소미한테 무슨 일 있었나요? 애가 울면서 집에 왔는데요. 목소리에는 이미 불쾌함이 묻어났죠. 소희는 차근차근 상황을 설명했지만 혜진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그런 사소한 일로 우리 애를 학생부까지 데려가셨다고요? 아이들끼리 있을 수 있는 일 아닌가요? 전화 너머로 들리는 혜진의 목소리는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선생님, 우리 애는 절대 그런 아이가 아니에요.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다음 날 아침 소희가 교무실에 도착하자마자 교장실로 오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심상치 않은 분위기였어요. 교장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민혜진이 이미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죠. 그녀의 표정은 어제 전화 통화 때보다 훨씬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최 선생님, 앉으세요. 교장의 목소리에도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혜진은 소희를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 어제 우리 소미에게 어떤 식으로 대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애가 밤새 울면서 학교 가기 싫다고 하더라고요. 소희는 침착하게 어제 있었던 일을 다시 설명했어요. 괴롭힘 상황을 목격했고 학교 규정에 따라 적절한 지도를 했다고 말이죠. 하지만 혜진은 고개를 저으며 반박했습니다. 그런 사소한 일로 우리 애를 범죄자 취급하셨다는 거네요. 범죄자 취급이 아니라 올바른 교육을 위한 지도였습니다.
소희가 정중하게 대답하자 혜진의 목소리가 한 옥타브 높아졌어요. 내 딸한테 감히 그런 식으로? 교장실 안의 공기가 순간 얼어붙었죠. 혜진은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내며 으름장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남편이 이 학교에 얼마나 많은 기부를 했는지 아세요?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제가 어떤 위치인지도 모르시나 봐요. 그녀의 눈빛은 차갑고 위협적이었어요. 교장은 난처한 표정으로 중재를 시도했지만 혜진의 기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이 신입이라 모르시겠지만 이 학교는 학부모들과의 협력 없이는 운영이 안 돼요. 특히 우리 같은 학부모들 말이에요. 노골적인 협박이었죠. 소희는 떨리는 마음을 억누르며 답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과 올바른 교육이 우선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혜진은 코웃음을 쳤어요. 참 이상적이시네요. 현실을 모르시는군요. 회의는 결국 흐지부지 끝났지만 혜진이 마지막에 던진 말이 소희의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선생님, 계약직이시죠? 다음 학기에도 이 학교에서 계속 일하고 싶으시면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노골적인 해고 위협이었어요. 사월 말 학부모 참관일이 다가왔습니다. 소희는 정성껏 수업을 준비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감을 떨칠 수 없었어요. 혜진과의 갈등 이후 학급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했거든요. 소미는 더욱 도전적인 태도를 보였고 다른 아이들도 어딘지 모르게 위축되어 보였죠. 참관일 당일 오전 학부모들이 하나둘 교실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소희는 곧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평소보다 훨씬 많은 학부모들이 몰려온 거였죠. 특히 혜진을 중심으로 한 여러 명의 어머니들이 뒷자리에 일렬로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은 배려와 존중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소희가 밝은 목소리로 시작하자 아이들은 평소보다 조용했어요. 학부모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워 보였죠. 소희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수업을 이어갔지만 뒷자리에서 들려오는 속삭임 소리가 신경 쓰였습니다. 수업이 끝나자 혜진이 일어나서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질문이 하나 있어요. 교실 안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죠. 아이들을 지도하실 때 어떤 기준을 갖고 계신가요? 모든 학생을 똑같이 대하시는 건가요? 소희는 당황스러웠지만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네, 모든 학생은 평등하게 교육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자 혜진 옆에 앉아있던 다른 학부모가 끼어들었어요. 그런데 아이들마다 가정환경이 다른데 정말 모두 똑같이 대해도 되는 건가요? 분위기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었습니다. 혜진은 미소를 지으며 일어섰어요. 선생님, 우리 소미 말로는 요즘 학교 생활이 힘들다고 하던데요. 선생님께서 유독 우리 애만 문제 삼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교실 안의 공기가 차갑게 얼어붙었죠. 그런 일은 없습니다. 모든 학생을 공정하게. 소희가 말을 이어가려 할 때 혜진이 말을 끊었어요. 공정하게요? 그럼 우리 애만 학생부실에 불러서 혼낸 건 공정한 거예요? 목소리에 날이 서 있었죠. 다른 학부모들도 하나둘 고개를 끄덕이며 혜진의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요즘 선생님들이 너무 권위적이에요. 아이들 마음도 헤아려 주셔야죠. 소희는 사면초가의 상황에 몰렸어요. 학생은 보호받아야 합니다. 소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자 혜진은 차가운 웃음을 지었습니다. 선생님, 이딴 식이면 다음 학기에 얼굴 못 볼 줄 아세요. 공개적인 협박이었죠. 교실 안은 냉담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교실 안에 무거운 침묵이 계속되던 그 순간 뒷자리 구석에서 의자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어요. 지금까지 조용히 앉아있던 한 노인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었죠. 칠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분은 단정한 정장 차림에 온화하면서도 위엄 있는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소희는 그분이 누구인지 몰랐어요. 다른 학부모들과는 달리 혼자서 조용히 맨 뒤에 앉아 계셨거든요. 수업 내내 진지한 표정으로 수업을 지켜보셨지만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셨죠. 그런데 지금 그분이 일어서자 교실 안의 분위기가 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천천히 앞으로 걸어오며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교실 구석구석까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실례합니다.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혜진을 비롯한 학부모들이 고개를 돌려 그분을 바라봤어요. 지금 이 선생님은, 노인이 소희를 가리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제 손녀입니다. 교실 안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어요. 소희조차 깜짝 놀라며 그분을 바라봤죠. 할아버지? 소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신에게 그런 할아버지가 계셨나 하고 말이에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계속 말했습니다. 오늘 첫 공개 수업이라고 해서 조용히 지켜보러 왔습니다. 손녀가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치는지 궁금해서 말이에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동시에 남다른 품격이 묻어났어요. 혜진의 얼굴이 서서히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직감한 거죠. 다른 학부모들도 웅성거리며 서로를 쳐다봤어요. 손녀라고 하셨나요? 그럼 선생님 할아버지시겠네요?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태영이라고 합니다. 그 이름을 들은 순간 혜진의 안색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김태영? 그 이름은 혜진의 남편이 임원으로 일하고 있는 대기업의 회장 이름이었거든요. 교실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아까까지 소희를 몰아세우던 학부모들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혜진은 입을 다물고 있었고 다른 학부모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죠. 소희 역시 당황스러워하며 노인을 바라봤습니다. 김태영 회장의 정체가 밝혀지자 교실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아까까지 소희를 향해 날카로운 시선을 보내던 학부모들은 모두 고개를 숙이거나 시선을 피하고 있었어요. 특히 민혜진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죠. 회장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손녀를 지켜보니 참 기특하더군요. 아이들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올바르게 가르치려 애쓰는 모습이 말이에요. 그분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소미에게 향했어요. 그런데 참 안타깝네요. 어린 학생이 선생님을 무시하고 친구들을 괴롭히는 걸 보니 말입니다. 소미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엄마인 혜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아까까지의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움츠러든 모습만 남았죠. 가진 것으로 사람을 위협하는 걸 배운 아이가 제대로 자랄 수 있을까요? 회장의 말에 교실 안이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무거웠어요. 혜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회, 회장님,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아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위축되고 작아진 모습이었죠. 다른 학부모들도 숨죽이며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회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모든 학부모들을 바라봤어요. 교육이라는 게 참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제대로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우리 어른들의 역할 아닐까요? 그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교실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소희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어요. 갑자기 나타난 할아버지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 완전히 뒤바뀐 상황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압박하던 무거운 짐이 순식간에 사라진 것 같다는 느낌이었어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회장이 마지막으로 말하자 혜진을 비롯한 학부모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들의 표정에는 당황스러움과 함께 반성하는 기색이 역력했죠. 교실 안의 권력 구조가 완전히 뒤바뀐 순간이었습니다. 회장은 소희를 향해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손녀, 수고 많았습니다. 계속 좋은 선생님이 되길 바랍니다. 그 말에 소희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직 상황이 정리되지 않았지만 고마운 마음이 컸어요. 참관일이 끝난 후 며칠 동안 학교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김태영 회장의 등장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분은 학교 이사장과 교장을 별도로 만나 진지한 대화를 나눴고 그 결과 학교 운영 방침에 큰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회장은 그동안 학교에 지원해온 막대한 기부금의 조건을 새롭게 제시했어요. 아이들에게 안전하고 공정한 교육이 이루어지는 학교로 바꿔주십시오. 그것이 제가 바라는 진정한 교육입니다. 단순한 건물 증축이나 시설 개선이 아닌 교육 본질의 회복을 요구한 거였죠. 학교 측은 즉시 움직였습니다. 우선 학부모 간섭 방지를 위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어요. 교사의 교육 활동에 부당하게 개입하거나 압력을 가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이 신설되었죠. 또한 학생 인권 보호를 위한 전담 상담사도 새로 배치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교사들의 권한이 대폭 강화되었어요. 학생 지도와 관련해서는 교사의 판단을 최우선으로 존중하기로 했고 학부모의 이해 제기가 있더라도 객관적인 검토 과정을 거치도록 했습니다.
소희 같은 신입교사들도 당당하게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 거예요. 민혜진은 그 후로 학교에 얼굴을 제대로 내밀지 못했습니다. 학급 단체 대화방에서도 조용해졌고 학교 운영위원회 활동도 소극적으로 변했어요. 무엇보다 딸 소미의 행동 변화가 눈에 띄었죠. 예전처럼 친구들을 괴롭히거나 교사에게 반항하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소희는 이 모든 변화를 지켜보며 복잡한 심경이었어요. 갑작스럽게 나타난 할아버지에 대한 궁금증도 컸지만 무엇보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게 맞는 건지 고민스러웠습니다. 권력으로 권력을 누른 것에 불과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런 소희에게 어느 날 김태영 회장이 직접 연락을 했습니다. 손녀, 시간 있을 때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설명드릴 게 있어서요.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목소리였어요. 며칠 후 조용한 찻집에서 만난 회장은 소희에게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갑자기 할아버지라고 해서 놀라셨죠? 하지만 당신 같은 선생님을 보호하고 싶었어요. 그분은 오랫동안 교육 현실을 지켜보며 안타까워했고 소희의 상황을 알게 된 후 도움을 주기로 결심했다고 했어요. 권력으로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닙니다. 올바른 교육을 위해 필요한 환경을 만든 것뿐이에요. 회장의 말에 소희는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분의 진심이 전해졌거든요. 여름이 지나고 새 학기가 시작될 무렵 소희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규교사 발령 통지서를 받게 된 거예요. 계약직에서 정식교사로 전환되는 순간이었죠. 손에 쥔 발령장을 바라보며 소희는 감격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새학기 첫 교무회의에서 교장은 지난 학기의 변화에 대해 언급했어요. 우리 학교가 진정한 교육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구성원들의 노력 덕분입니다. 특히 교사들의 교육권 보장과 학생 인권 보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했죠. 소희의 새로운 학급에는 작년보다 더 다양한 아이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 중에는 김소미도 있었습니다. 소미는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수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죠. 무엇보다 다른 친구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소미가 소희에게 다가왔어요. 선생님, 작년에 정말 죄송했어요. 제가 너무 못됐죠? 진심 어린 사과였습니다. 소희는 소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답했어요.
이제 새로운 시작이니까 앞으로만 보자. 너는 분명 좋은 아이가 될 수 있어. 민혜진도 조금씩 변하고 있었습니다. 학급 단체 대화방에서 예전처럼 군림하지 않고 다른 학부모들의 의견도 경청하려 노력했어요. 학교 행사에 참여할 때도 교사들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죠. 완전한 변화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예전처럼 권력을 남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가을 운동회 날 소희는 운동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며 웃고 있었어요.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김태영 회장이 멀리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분은 여전히 학교를 조용히 후원하고 있었지만 직접 나서지는 않았어요. 진정한 변화는 스스로 만들어가야 한다는 걸 알고 계셨거든요. 소희는 마이크를 잡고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을 가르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모두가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을 공정하게 사랑으로 대할 거예요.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그날 저녁 소희는 일기장에 썼습니다. 제게 권력이 있는 게 아니라 책임이 있다는 걸 잊지 않겠습니다. 아이들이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진짜 교사의 역할이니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교정에는 따뜻한 가을 석양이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이제 소희는 당당한 교사가 되었어요. 권위에 무릎 꿇지 않으면서도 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런 선생님 말이에요. 그리고 명성중학교는 진정한 교육 공동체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